삼촌마귀가 조카마귀에게 사람을 속이는 11가지를 소개시킨 책이 있어요. 작자는 누구냐면 C.S. 루이스, 나니아 연대기의 원작자. 삼촌마귀 스크루테이프가 조카마귀 웜우드에게 인간은 이렇게 속여라. 거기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인간에게 계획을 하게 해라. 정말 좋은 계획을 하게 도와줘라. 그리고 내일부터 하라고 해라. 인간에게 내일은 없다. 왜요? 오늘 다음이 뭐예요? 오늘. 인간에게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는다. 그러니 모든 계획을 하게 하고 도와주고 내일부터 하라고 해라. 그러면 인간은 영원히 할 수 없단다. 인간은 괴롭히는 게 아니라 도와주고 속이는 거란다.